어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, 네, 어, 캄보디아, 네, 입국하는 하는 날 성공적으로 입국했습니다. 육로 묵, 북바이, 묵바이, 어, 국경 통과해서 베트남 묵바이 국경 통과해서 들어왔고요. 무사히 잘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한 달 동안 있게 될 캄보디아의 숙소. <clears throat> 우여곡절 끝에 좀 늦게 지금 정신 차리고 정리한 상황이어서 이제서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. 있을 거 다 있는 좋은 숙소 한 달 동안 있는데 에어비앤비에서 구했고요. 이백삼십 달러, 이백 달러에 수수료 삼십 달러, 뭐 저기 청소비는 포함해서 이백삼십 달러입니다. 괜찮죠? 네, 한 달 동안 어, 농 있고요. 안에 보안장치도 잘 돼 있고 열쇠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. 에어컨 잘 나오고요. 냉장고 있고요. 싱크대 있고 음식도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도구는 되어 있는데 해 먹을 일은 없습니다. 너무 밖에 음식 잘 돼 있었어요. 화장실 깨끗합니다. 좋습니다. 화장실 수준. 네, 변기도 여기 온수도 보일러 잘 나오고요. 그리고 네, 수건도 큰 거는 두 개나 주시네요. 어, 침대도 <laughs> 혼자서 네, 이 인분. 뭐, 그리고 이거, 음, 앙코르 맥주 스물네 개 들었거든요. 이거 십 달러, 십 달러 주고, 옵스. 네, 십 달러 주고 이렇게 사서 냉장고 안에 가득가득 냉동실까지. 이거 을라 그런다. <laughs> 음, 얼마나 안 되는데? <laughs> 네. 그리고, 어, 이제 저녁 먹어야 하기 때문에 요 앞에 러시아 마켓 있더라고요. 거기서 마침 팔길래 이 인분이나 사왔습니다. 요거는 spicy fried rice고요. 이거는 좀 따끈따끈합니다. 금방 가져와서. 이거는 noodle, fried noodle with beef. 소스가 두 개인데 어느 게 어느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먹어봐야죠. <laughs> 음, 아무튼, 어, 요거는 이 달러, 요거는 일 점 오 달러, 일 점 칠오 달러 뭐 그렇게 돈을 받았고요. 요거는 십 달러, 정확하게는 구 점 칠 달러입니다. 그리고 물 하나, 요거 영 점 오 달러. 어, 기록에 하나 남기려고 하는 거는 음, 여러 군데를 봐도 이게 다 애매하게 얘기하던데 그 현지 통화요. 리엘 통화가 있긴 있는데 유명무실합니다. 실제로는 달러 다 받아요. 달러 다 받습니다. 달러로 표기한 게 더 많습니다. 사천 리엘을 일 달러 계산해서 그 남는 돈은 다 그 그랩도 그 그랩도 리엘로 나오는데 달러 계산해서 예를 들어 오늘 같은 경우에 저기 오는데 <clears throat> 오천 리엘 나왔는데 이 달러 주니까 딱 삼천 리엘 이렇게 돌려주더라고요. 그게 거의 뭐 협정 가격 비슷하게 완벽하게 다 정리가 되어 있어서 문제될 거 없습니다. 달러가 오히려 더 주류 화폐로 여기 달러가 많이 모자라거든요. 그렇게 쓰이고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뭐 백 달러짜리 워낙 환율이 좋아서 백 달러짜리 저기 가지고 가서 리엘로 바꿔서 쓰는 거는 추천할 만합니다만은 일, 이 달러, 일, 이 달러 작은 거는 갖고 오면은 참 쓰임새가 많습니다. 자, 저는 맥주하고 같이 저녁 먹고 오늘 좀 쉬어보도록, 오늘 하루 되게 긴 날이었습니다. Anyway, 어쨌든 잘 도착했고, 어, 좀 걱정했는데 밤에 나다녀도 요 근처는, 여기 러시아 마켓 근처는 안전하네요. 잘 다녀왔고요. 오늘은 좀 쉬고 이제 며칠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너무 어, 빡빡하게, 음, 네, 움직였기 때문에. 네, 이상입니다.